자, 우리 순심이 품바를 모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산노송에 언제나 내 님이 그 울고 있느냐. 곰작대에 비도는 안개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 연하같이 저년하같이 날개짓하며 날아가는데 이제 와서 생각나 그 품에 안기어 날개짓 잡고서 지치먹기래요 울어 오거라. 아버지, 네, 안 되면 될 때까지 할 기라. 내만 믿어주이소. 알았지, 아버지? 고산노송에 언제나 내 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 공작대에 비도는 안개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
오늘 하루같이 년을 하루같이 날개짓하며 날아가는데 이제 와서 내님 만나 그 품에 안기어 날개짓 접혀서 지치면 기대어 울어 보거라. 이제 와서 내님 만나 그 품에 안기어 손이 만나서 하늘을 날거라 울어 보거라. 그래도 잘은 못해도 그래도 성의는 있었죠. 진짜 부채면 부채 이 옷도 싸 짊어지고 오느라고 얼마나 욕받는지 아시오. 화장실도 못 가고, 아니 화장실은 어저께는 화장실이 막히게 화장지를 잔뜩 넣어놨더니, 아니 오늘 가보니까는 또 오늘은 문을 갖다 다 부셔놔 버려갖고 화장지통도 다 부셔놔 버려갖고 화장실을 못 가게 만들어놨대. 자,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제가 또 밤차, 위정이의 밤차를 해서 한번 진짜 진짜 열심히 할게요. 오늘이 마지막이죠? 그래서 내가 진짜 여러분들 미련이 남겠거든. 진짜 열심히 해볼게. 최선을 다해서. 알았지요? 믿어주세요. 저를 믿습니까? 네. 믿습니까? <laughs> 자, 갑니다. 밤차.
이제 너면 언제 오나
약속도 없이 떠나는 남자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아, 정말 남기고 박자를 가네. 아싸 질러. 떠나가네. 서러운 내 마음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남자. 언제 가면 언제 오나 약속도 없이 떠나는 남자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어서 들어오시구려. 정말 남기고 박자를 가네. 깜짝 놀랐지. 아우, 내가 봐도 깜짝 놀랐다. 아우, 아니, 어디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와, 어디서, 아, 청양에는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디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 와, 진짜 웬만큼 해도 여기는 문화가 발달이 됐나 봐요. 어디서 이렇게 많이들 오셔가지고 세상에 보잘것도 없는 저를 진짜 하나 볼품도 없잖아요. 차라리 내가 흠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흠이 딱 하나가 있긴 했는데 한 가지는 이 몸매가 잘 빠졌다는 거, 이거 하나밖에는 내가 진짜 뭐 보여줄 게 없어요. 이 훔칠한 키에 진짜 이 잘 빠진 다리에다가 이 허리밖에 없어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은 순심한 노래 한 곡 갑니다. 가자.
즐길 준비 되셨죠? 이쪽도 되셨죠? 올겨울에 순심이가 순심한 노래 이거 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순심한 노래 가자. 아슈. 나도 나도 순심아 잘 살아왔구나. 순심아 잘 견뎌왔구나. 모질고도 험한 세상 속에서 자식 하나 보고 지내온 날들 미련 없다, 후회도 없다. 어머야 내일을 향하여, 어머야 꿈을 향하여 삶이 나를 속여왔지만 슬퍼하지 않았다. 거센 바람 불어도 비바람 몰아쳐도 노래하고 춤추며 여기까지 잘 왔다. 어머야 어야 순심아. 좋다. 순심아 잘 살아왔구나. 순심아 잘 견뎌왔구나. 모질고도 험한 세상 속에서 자식 하나 보고 지내온 날들 미련 없다, 후회도 없다. 어머야 내일을 향하여, 어머야 꿈을 향하여 삶이 나를 속여왔지만 슬퍼하지 않았다. 거센 바람 불어도 비바람 몰아쳐도 노래하고 춤추며 여기까지 잘 왔다. 어머야.
순심아. 왜 이렇게 못 벗겨? 어야 순심아. 벗기라 걸로. 벗겨. 순심아 순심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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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첫날 밤은 어떻게 보냈디야? 오, 너무 오래 살았나 봐 언니랑. 이게 장가를 세 번 네 번은 가야 이런 것도 벗기지. 아이고 참말로. 그럼 또 내 스타일 아버님 안 계신가? 야, 내 스타일 여기 있다. 야 오빠, 아우 오빠가 딱 내 스타일이다. 언제 또 애는 나가지고 왔다. 우와 늦둥이야? 맞아 죽겠네. 어머 안 되겠다 여기는. 엄마예요? 짝이에요? 집에 같이 가요? 아니 벗기려고 오는 거야. 그냥 벗겨주려고? 벗겨주려고? 그래서 꼴에 생긴 거는 나보다 내가 도와줘야 될 형편 같긴 한데 내가 이거 맡겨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나 그걸 저기한테 물어보라고? <laughs> 언니는 좀 멀쩡한데 아버지가 좀 아우 나 이거 맡겨도 돼요? 좀만 기다려. 이거 하고 내가 해줄게. 오빠 좀 벗겨줘. 안 그래서 이럴 때는 분위기 잡게 음악 좀 살짝 넣어줘. 아, 잘 벗기네. 좀 쫙 벗겨, 쫙 내려야지. 이걸 그래야 나오지. 그리고 아니 여긴 나놓고 앞에도 벗겨줘야지. 여기도 호크 이왕 벗는 거 이거요 이거. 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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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 정상에 보기에는 정상 같았는데 조금 상태가 좀 그렇다. 야 어디가? 아, 내 몸매를 보고 잠깐 왔다 갔구나. 오빠는 죄 없어. 잘생긴 내가 죄가 많지. 오빠 고마워요. 어?
순심이가 못 맞춰.
막걸리 달라고?
씨발 나를.
오빠, 아, 술 달라고? 술 갖다 줘라! 뭘 쳐다봐.
우리 식구들이 다 어떻게 재밌었어? 괜찮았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웃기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아무튼 이쁘게 봐주셔요. 아셨지? 오빠 나 미안해. 이 뒤에 가면 이거 위에 뚜리가 있네. 그거 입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이걸로 입을게 그냥. 이걸로 입을게. 어떻게 아버지가 아버지가 옆에 있는 그러면 엄마하고 헤어지고 오든지. 그러면 저기 뭐야 형님. 그러면은 형님하고 같이 더 살 마음이 있으시죠? 어? 더 살 마음이 있어요? 아니면은 언제 이혼할 예정이라도 있으신지. 안 하지? 아, 이거 봐라. 아니 오빠가 여지까지 장수하고 이 지금까지 살아온 게 이 언니 덕분이요. 내가 딱 봤을 때는 그렇네. 그냥 행복하게 같이 살아. 내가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도 뭐가 있냐면은 내가 한 가지 흠이 있어. 그러니까는 한 가지 내가 뭐가 있냐면은 한 가지 장애가 하나 있긴 있어요. 내가 무슨 장애가 있냐면은 분노 조절 장애. <laughs> 그래서 집구석에 조금 비가 안 맞으면은 비가 오면 더 심하네. 그러니까는 아버지 그거 좀 참자고 하고 그냥 언니하고 계속 살아. 응? 그리고 내가 한 가지 더 뭐냐면은 꼬라지는 이렇게 생겼어도 내가 또 유명인사네. 내가 왜 유명인사냐면은 내가 김연자 아시죠? 김연자님도 내가 너무 잘 알아요, 내가. 그리고 또 누구를 잘하냐면은 조용필님. 조용필님이 이 마이크를 저기 막 대마로 들어갈 때, 대마초하고 교도소 갈 때 나한테 몇 개 놓고 간 마이크요. <laughs> 근데 까먹었는지 아직까지 안 찾으러 와, 이거를. 그리고 또 나훈아님도 내가 잘 알아요. 근데 그분들이 한 가지 흠이 뭐냐면은 그분들이 나를 몰라서 그렇지. 대통령님도 내가 잘 알아요. 잘 알아, 진짜. 저 전두환 대통령님, 박정희 대통령 잘 아는데, 근데 그분들이 나를 모르더라고. 자, 그러면 노래 또 열심히 해서 뭐 아무튼 이런 데서는 두들기고 부시고 이걸 좋아하더라고. 내가 못하는 게 없어요. 내가 진짜 여기서 두들기고 노래면 노래, 민요면 민요, 팝이면 팝송, 진짜 뭐 쇼면 쇼 내가 다 해요. 근데 내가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돼서, 시간이 모자라서 내가 공연으로만 뭐 원하신 거 있어요? 우리 저기 복돌이님 뭐 원하신 거 있어요? 어? 다 좋아요? 네 맘대로 이년아 그러네. <laughs> 알았어요. 제 마음대로 할게요. 아, 우리 복돌이님도 조금 까칠하네. 네 맘대로 해 이년아. 알았어요. 어? 여보?
스트립쇼를 해보라고 나한테 여기서 스트립쇼. 단장님, 스트립쇼를 하라는데 어떻게 될까요? 벗어도 돼요? 다 벗어요? 벗어? 그러면 벗는데 내가 또 이거는 사람이 공짜가 없어. 내가 벗을 테니까 이거 벗는데 밤에 벗는 데는 한 5만 원 드려. 이게 5만 원 막 그래 안 그래 언니? 형님이 그럼 나 5만 원만 줘봐봐. 내가 그러면 빤스만 입고 내가 스트립쇼를 내가 할게. 좀 깎아줘? 알았어. 아, 돈은 없구나 별로. 얼굴은 돈이 좀 있어 보이는데. 아, 땡전이 하나도 없어? 청양에 부자들만 산다 그러면 어떻게 살았까니? 아, 25일 날 돈이 들어온다고? <laughs> 그럼 영세민이었었어. <laughs> 아이고, 영세민이었구나. 그것더러 뭐라고 그러지? 25일 날마다 들어오는 게 그게? 그랬었구나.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저기 뭐야, 스트립쇼를 내가 대신해서 신나는 음악으로 한번 내가 때려줄게. 알았죠? 자. 그리고, 근데 오빠, 오빠, 언니 재워놓고 내일은 다시 오실래요? 왜냐면은 언니 때문에 작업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 올 때는 항상 조강지처럼 재워놓고 와야지, 집에다가. 내일, 나는 안 가요. 나 혼자 해요, 여기서. 나 혼자 해, 여기서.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가자.
뭐 할 거냐고.
메들리 한 거 알잖아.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말이라도 있으면 찾아갈 텐데 말이라도 있으면 친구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속에 모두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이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살이라도 있으면은 찾아갈 텐데 살이라도 있으면은 눈물을 텐데 이건 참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 아무도 가지지 않는 답답한 속에 이런 모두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야. 필요한 세상 너무한 세상 알고도 모르고도 속는 세상 알고니 생각을 하고 다시 없어 말아라. 세월에 나는 너나 꿈을 켜주니까 운전을 높이 들어라 놈의.
고맙다 고맙다 오늘 내일 믿어보자. 해도 오면서 돌아가요 돌아가서 날아 너나 나나 늙어도 나네 야야마 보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이제는 이별인데 아무 말하지 말아요. 눈물을 닦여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도 더 아픈데 외로움에 무시로 무시로 울게 울어요. 다 같이 함성 함성과 박수 함성 질러 좋다.
소명.